안녕하세요, 남풍입니다.
안녕하세요, 도깨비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빡산 백화점에 왔습니다. 안경 때문에 왔거든요. <laughs> 제가 안경을 렌즈를 너무 안 갈아가지고 렌즈가 기스가 다 났습니다. 그래서 빡산 백화점 안에 이제 새로 생긴 데가 있더라고요. 거기를 한번 가가지고 가격이랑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좀 안 비싸야 할 건데요. 안 비싸고 도수가 좀 정확히 나와줘야 되는데.
ປ່ຽນເລນບໍ່?
ໂດຍ ປ່ຽນ
이제 물어보러 왔습니다.
ເອັກຊິລໍຂອງຝຣັ່ງ ຕົວນີ້ຈະເປັນຕົວດີສຸດ.
UV 보여주는 건가 봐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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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ລາວບໍ່ເອົາ same same.
Same same.
ເອົາແບບເກົ່າເລີຍ.
ຂອງລາວບໍ່ປ່ຽນສີກັນເນາະ.
ໂດຍ.
가격대가 좀 있네. 렌즈만 하는데.
ຄັນດີສຸດກໍຈະເປັນຂອງຝຣັ່ງ.
이게 100달러거든요.
ຕົວນີ້ລາຄາ 3,500,000 ຂອງຝຣັ່ງ ຈະເປັນຕົວດີສຸດຕົວນີ້.
야, 쌈 나났었냐?
Very good ເລີຍ.
응?
ມັນຈະເຄືອບມັລຕິໂຄບໄດ້ ອັນນີ້ກັນຮອຍຂູດຂີດ ກັນກ້ອຍນ້ຳ ອາຍຸການໃຊ້ງານກະດົນ ເລນມັນຈະບໍ່ເຫຼືອງ.
확인해야 되겠고 너무 비싸다. 이거 압축 잘 되나?
ອີກຢ່າງເລນມັນຈະບາງ.
ມັນບໍ່ຄືກັນຫວາ?
ບໍ່ ຕົວນີ້ຈະເປັນຕົວດີກ່ອນ ມັນຈະໃສແລ້ວກໍຈະບາງກ່ອນ.
이거 good ແລ້ວກໍງາມ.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조금.
네, 이거 압축을 많이 해주는 건가 봐요. 이거 해야지 뭐. 이걸로 해달라 그래. 확인해야겠다. 근데 너무 비싸다. 사악이네. 일단 렌즈 하는데 한 13만원, 14만원, 13만원 정도 될 것 같아요.
ລອງໄດ້ຫວາ?
ລອງໃສ່ເບິ່ງໄດ້.
ປະມານຈັກມື້?
ປະມານ 2 ອາທິດຫາ 18 ມື້.
ໂອ້
왜, why?
18일.
18일? Why 18일?
나올 수 없어요.
나올 수 없어요? 18일이야?
ນີ້ສັ່ງມາແຕ່ໃສ?
ຕົວນີ້ຖ້າເປັນເລ່ນຕົວນີ້ຈະເປັນຂອງຝຣັ່ງ.
ອໍ ອາເມລິກາ 와요.
아메리카 온다고? 아유, 18일 안 돼. 18일 오면 까올리 마 해버리지.
ມັນຈະມີຂອງເກົາຫຼີກັບອັນຂອງຫຍັງເກາະ ຂອງຍີ່ປຸ່ນ ຂອງຍີ່ປຸ່ນກັບຂອງ
18일 정도 이야기를 하거든요. 18일은 너무 오래 걸려서 안 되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손님 들어오시거든요. 들어오실 때 차라리 한국에서 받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한국에 들어간 지 오래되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네요. 그리고 여기서 해가지고 또 도수가 제대로 잡힐지도 모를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기 가자, 남풍. 그 강아지 개 사료를 시골로 좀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온 김에 사료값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장모님이 저기 시골에서는 찹쌀만 먹는데 찹쌀을 강아지들한테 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쌀을 좀 사가지고 그 미음식으로 해가지고 개 사료가 이게 너무 비싸면은 한 3, 4만 원 할 건데 가격이. 그거 4센이야?
응.
저기는 얼마 있냐? 혹센이었지.
9 เซน
그 9센이었냐? 이거 하나 사 보내야겠다. 이게 4센짜리.
อันนี้ราคาตามป้ายเหรอ ตัวนี้นะ ตัว 20 กิโลอ่ะ
이거 쌤쌤이야? 가격? 노 쌤쌤일 것 같은데?
อันนี้ราคา เท่าไหร่
ຕົວນີ້ 700,000.
เอออันนี้오빠 셉 어디 셉 오빠 계속 계속 먹어요.
뭐? <laughs> 계속 계속 먹어야. 사료가 큰 거밖에 없네.
เพราะว่านี่ก็ง่าย
이거 무거워서 이거 너무 무거워서 이거 어떻게 들고 가려고? 이거 택배 무거워가지고 택배 어떻게 해? 왜 타고 다니니?
อันนี้สั่งเท่าไหร่
사료가 비싸. 네, 15kg짜리 이런 것도 있는데.
842,000.
842,000.
몇 센이나 해? 6, 7은 42. 거의 5만원 돈인데. 야, 너무 비싼데? 아니, 이거 콩은 없어? 이거 콩이나? 남풍? 이거 너무 야이야.
콩.
그러니까 아니, 이게 너무 야이라니까? 이거 어떻게 보내?
10 กิโล
10kg 하면 되잖아. 20kg 너무 무거워서 안 되겠다. 남풍 얘기 물어봐봐. 10kg, 10kg, 10kg 타고 다니는 나 10kg. 봐봐요. 응?
ມັນເປັນອາຍຸຍ
8kg.
100kg? 응, 100kg도 오케이지. 720바짜리 10kg로 하나 샀습니다. 이거를 택배로 하나 보내야 될 것 같아요. 그 남풍 그건 사지 마. 걔 강아지들 너무 많아가지고 안 된다. 감당 안 된다. 이 장모님이 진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 것 같아요. 통화를 해보면은 거리는 없으시고 식구는 계속 늘어나니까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ไปใช่รถใช่รถเอาไป
응, 바이. <laughs> 여긴 이렇게 차까지 들여다 줍니다. 이거 사료랑 해가지고 컵짜이 컵짜이 사료랑 하고 마트 가가지고 남풍 또
폼풍
폼풍 매 음식 사요.
음식
가자. 오케이.
Let's go.
Let's go. <laughs> 이거 타오다이였냐 남풍?
472.
시센 잭십송? 그럼 콕콕 마트 가면은 타오다인가 봐봐. 가격.
980,000.
까오센 패시가 아니었어.
콩เลยค่ะ 20 กิโล
20kg? 이게 20kg, 10kg.
10 กิโลกะ
쌤쌤 아니야? 쌤쌤이잖아. 마트 가서 하면 됐지.
10 กิโล없어요.
아, 10kg 없었어? 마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모님이랑 처남들 먹을 거 택배 붙일 때 같이 붙이려고 몇 개 사러 왔습니다. 그쪽에 이제 시골에 제품도 많이 없을 뿐더러 가격이 여기보다 조금 더 비싸요. 그리고 제가 돈으로도 보내드려 봤는데 이런 거를 안 사 드시는 것 같아. 다 그냥 술로 그냥 해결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거야, 이거 남풍 이거 매 이거 셉이야? 어, 그래. 저기도 있어? 저 송 사 그러면은.
ຊີ້ນແຫ້ງງົວສອງ ມີ
이거 돼지잖아, 돼지.
ງົວ ເດ້ ນີ້
남풍. 소몸이야? 미?
ເດ້ງົວ.
아, 돼지는 소능이야? 봐봐.
No, 소성.
돼지 돼지인데?
니 나 신무아나. 사진 돼지.
아, 사진만 돼지야? <laughs> 그 라면 이거 하나 오케이야?
돈 없어요. 조금.
어?
이거 엄마 좋아요.
뭐 엄마 뭐 좋아요?
땡누아가.
<laughs> 이게 뭔데? 미원 아니야? 미원?
이거 why no 팽 여기?
Why 노팽이야? 오빠한테 why 노팽? 이게 미원인 것 같은데? <laughs>
이거 1 킬로 50 그램. 맞아요. 맞아. 엄마 음식 해요. 이거 엄마 음식 해요. 카모 있어요. 엄마 돈 없어요.
가만히 있어요, 엄마도.
엄마 안 사요. 품평.
아, 엄마 매 돈 빠이 하면은 돈 다 어디 가냐?
팝 아죠?
맞아, 밥?
<laughs> 품평 음식 매인 매인 사요.
이거는 현지인들이 그 저희 된장처럼 찍어 먹는 겁니다.
돈 나와요.
설탕이네, 설탕. 사탕수수 그려져 있는 게 설탕 같아요.
사시.
돈을 조금씩 해가지고 보내드렸는데 돈만 보내드리니까 안 될 것 같아. 여기서 사가지고 좀 보내드리고 또 어디가? 이거 통조림 아니야? 통조림? 그거야? 10 능 타오다이냐? 10판? 능 10판이네. 10배
10판.
10판이야? 그러면은 능센 아니야 그거?
80.
빼십이야? 아. 과자 좀 사, 남풍 과자. 펌풍 먹을 거.
남풍아, 이거 컵라면은 너무 그렇잖아. 이런 걸로 사는 게 낫지 않아? 봉지로 들어있는 거?
No same same.
No same same이야? 저기 있잖아, 저기. 응? 이거 아니야, 이거?
얌얌 마마 이거.
아, 달라? 저기 저것도 있는데? <laughs> 이거는 맛이 없대요.
얌얌.
아, 이게, 아, 이거는 이거잖아. 이거 쌤쌤이잖아.
이거 파 마마 왜 있어요.
맛 있어요?
네, 나 똠얌.
이게 똠양꿍이야? 그걸로 하나 살 거야?
똠얌 차이.
이 봐봐, 여기 10kg 남풍 민가 봐봐, 이거. 5kg, 10kg, 8kg 있잖아, 이게 어우, 야, 팽이다. 저기 10kg 있잖아, 저거 10kg.
500,000.
타오다이냐?
575,000.
475. 여기가 조금 더 비싸구나. 마트가 조금 더 비싸네요. 근데 많이 비싼 건 아니다.
น้อย หนึ่งโอเค
네, 오케이라고? 그건 뭐야? 코코아야, 코코아?
โกโก้
코코아. 일단 처음 보내는 거니까 사가지고 한번 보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영수증. <laughs> 영수증 위에 남풍 와이. 다 샀습니다. 이제 택배를 보내러 가겠습니다. 박스가 없어가지고 못 보낸대요. 이거는 다음에 다시 보내야 될 것 같고, 사료만 먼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라오스도 택배 진짜 많이 보내요. 여기도 알게 모르게 이런 게 이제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도 택배로 이렇게 보냅니다. <laughs> 저게 포장을 한 건지 안 한 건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그냥 박스로 쌓아놓기만 했어요. <laughs> 이거는 다시 집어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